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 사무엘상 어, 삼십육, 어, 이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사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아, 아 죄송합니다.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었더라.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이르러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말씀도 간략히 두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각 단락별로 우리가 함께 어, 나누면서 어, 주님의 말씀 묵상합니다. 어, 첫 번째 단락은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나발의 죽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다윗의 복수를 막은 아비가일은 나발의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어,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목숨을 건 속죄를 하고 되돌아왔는데 나발이 뭘 하고 있었지요? 아주 큰 왕의 잔치 같은 그런 잔치를 마련하여서 술에 취해서 희희낙낙하고 있었다 합니다. 그것이 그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것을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아비가일은 이 나발 분위기를 깨지 않으려고 아침까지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여인이지요. 이제 날이 밝고 그 전날 있었던 그 이야기들을 남편 나발에게 다 해주자 겁을 집어먹은 나발은 열흘 동안 몸이 돌처럼 굳어 있다가 여호와의 치심을 따라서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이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아멘. 배은망덕하고 어리석은 나발, 그, 그리고 그 아내 아비가일은 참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발은 아비가일이 어떤 고생을 한지도 모른 채 큰 잔치를 열어 술에 많이 취해서 희희낙낙했지요. 그런데 다윗이 복수를 벼르고 있었다는 그 얘기를 듣자 겁을 집어먹고 있다가 하나님의 치심으로 죽었습니다. 다윗은 직접 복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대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그저 물러서 있었지요. 구약 성경은 원수 갚음에 대해서 잠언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 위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로마서 말씀의 근원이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 사랑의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기를 너희가 원수 갚지 말고 내가 직접 원수 갚아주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잠언의 이 말씀도, 로마서의 근거가 되는 잠언의 이 말씀도 신명기에 있는 율법을 근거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니 너희는 그저 하나님의 도를 따라서 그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라. 모든 것은 내가 알아서 너희를 돌보아 주겠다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걸어갈 때에 얼마나 많은 억울함과 얼마나 많은 어려운 일들 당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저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면 모든 것 내가 책임져 주겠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읽다 보니까 아비가일은 다윗의 복수의 참극을 벌이지 않도록 이렇게 가서 막아주었지요. 다윗은 아비가일이 주는 지혜를 받아서 분노를 멈추고 복수를 멈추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비가일의 지혜만을 따른 것이 아니라 근원적으로는 하나님의 명령, 신명기의 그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 것이에요. 그의 마음의 상처와 분노가 잠시 그의 눈을 가려서 그가 복수를 계획하고 화를 냈지만은 이내 아비가일을 통해서 밝혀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다시 기억해내고 선을 지킨 것이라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억울한 길, 어려운 일들 많이 겪으십니까? 여러분, 배우 윤여정 씨를 아시죠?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네, 얼마 전에 미국에 가서 상도 타고 왔는데요. 윤여정 씨가 얼마 전에 한 프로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다 합니다. 인생은 언제나 배신이 기다리고 있어. 인생은 언제나 배신이 기다리고 있어. 보니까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 위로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 위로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대배우이지만은 참 많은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한때 똑똑하고 떠오르는 아주 어리고 젊은 여배우 스타였지만은 결혼하고 남편의 유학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한 여인이었어요. 그러나 남편으로부터 외면당하고 이혼당한 불쌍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가 다시 한국에 돌아왔을 때 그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기로부터 돌아선 인기, 매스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겠지요. 하지만 그 아픔을 자신의 뒤로 돌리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단역도 뛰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서 이제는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넘어서 세계적인 배우가 되었습니다. 윤여정 씨에게 신앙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참 지혜로운 여인인 것은 분명합니다. 복수하기보다 다만 열심히 살았습니다. 다만 열심히 살아냈어요. 그리고 자신을 버린 남편보다 더 많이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억울함이 있으시고 원수가 있으세요? 내 마음을 쓰리게 하는 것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내가 힘이 강했다면은 여러분, 지금보다 힘이 강했다면 그런 일 세상의 법칙으로 말입니다. 전혀 없었겠지요.
날 배신하지 않고 억울하게 만드는 일도 없었을 거고 그럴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힘을 더 길러서 이 배신과 억울함을 극복하겠다 합니다. 그리고 혹은 다른 무엇에 열심을 내가지고 그것을 잊어버려야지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님의 심판대를 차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에요. 원수 사랑하는 것입니다. 윤여정 배우가 자신의 억울함을 극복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고 연기했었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억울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그리고 복수하기보다 원수를 오히려 사랑하는 마음으로 품기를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그 뒷일은요, 우리의 억울함은요, 하나님이 다 씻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제가 삼십구 절 상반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아멘. 이제 두 번째 단락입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인데요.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이한 다윗에 대한 말씀입니다. 삼십구 절 말미에 보면은 나발이 죽은 뒤에 다윗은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냅니다. 이에 아비가일도 응해서 급히 따라갔다고 합니다. 성경은 그의 아내가 되지요. 그리고 사십삼 절에 보면 간략히 설명하고 있는데 다윗의 또 다른 결혼, 이스라엘 아히노암이 나오는데 그 여인과 다윗이 결혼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십사 절에 보면은요, 다윗의 첫 번째 부인이었던 미갈이 아버지 사울에 의해서 다른 남자, 그러니까 갈림에 살고 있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보내어지고 결혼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묵상할 텐데요. 왜 두 번째 단락은 이렇게 다윗의 결혼 그리고 결별을, 이혼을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려 하실까? 그것은 모든 것이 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모든 것이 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교훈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나중에 사울이 죽고 다윗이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줄 알았는데요. 우리가 사무엘상 끝까지 읽고 사무엘하 일, 이 장까지 읽어보면 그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그 순간 자기가 이제 권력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인데요. 찾아보셔도 좋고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눈으로 봐주십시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냐고 계속 물어봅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신의 뜻대로 할 수 있을 텐데, 상황의 유리함대로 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여쭈어 봅니다. 여러분, 다윗은 헤브론 성읍과 유다 지역에서 먼저 기반을 잡고 유다 족속의 지방의 왕이 된 뒤에 나중에 이스라엘 전 족속들 거기에 왕이 됩니다. 그런데 참으로 재미있는 것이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면요, 아비가일 그리고 아히노암은 유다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었던 여인들입니다. 특히 아비가일은 나발이 죽자 전 재산을 다 물려받고 상당한 재력을 가진, 그리고 그 지역의 영향력을 가진 여인이 되었겠지요. 다윗은 그런 아비가일과 결혼하여서 그 지역의 마온 광야와 그 유다 지역에 있는 부와 그 영향력들을 다 흡수하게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히노암 두 번째로 다시 결혼한 그 여인, 그 고향은 이스라엘입니다. 학자들은 이스라엘의 지역이 어딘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어, 아비가일이 살았던 그 마온 광야, 그리고 다윗이 도망쳐 나왔던 십 광야와 그 대략 겹친다고 해요. 아마 유다 지역이겠지요. 다윗은 이 두 여인과 결혼함으로 인해서 유다 지역에서 어느 정도 정치적 기반을 다지게 됩니다. 또한 다윗은 오늘 사십사 절에 보면 첫 번째 부인이었던 미갈과 헤어지게 되는데, 그 미갈은 갈림에 사는 그 발디에라는 사람에게로 결혼하여 가지요. 그런데 갈림이라는 지역은 남쪽 유다 지역이 아니고 북쪽 지역이에요. 북쪽 지역. 전혀 다윗이 정치적 기반을 다졌던 곳과 다른 곳이에요. 다윗이 만약에 미갈과 계속해서 결혼 상태를 유지했다면은 다윗은 나중에 어쩔 수 없이 북쪽으로 가야 되겠지요. 자신의 정치적 기반이 있었던 그곳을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억지로 헤어졌나요? 일부러 헤어졌습니까? 아니요. 사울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했는지 아닌지는 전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본다면은, 그 맥락 아래서 본다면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해서 자기의 유리한 상황이 펼쳐져도 늘 기도하며 움직였던 사람입니다. 먼저 기도하고 자신의 발걸음을 정했던 사람이에요. 또 그리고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미갈과 어, 그 다윗이 헤어지도록 하는 사울의 이 행동, 이것도 다윗의 책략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서 어떤 성공의 경험을 거두었을 때 이런 얘기를 듣지요. 사람들에게 그것 말이야, 네가 한 것 말이야, 운이 잘 따라서 그래. 야, 너 정말 운이 너무 좋구나. 또 이런 얘기도 듣습니다. 아니, 네가 너무 열심히 살았으니까 그것에 대한 보상이야. 너의 열심이야. 너 그렇게 열심히 하더니 잘 될 줄 알았어. 세상 사람들은 이 성공에 대해서 노력, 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 그리고 이스라엘의 아히노암과 결혼하게 된 것, 그리고 미갈과 헤어지게 된 것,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습니다. 다윗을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다윗이 왕이 되는 기반 유다 지역을 주시는 것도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앞으로 걸어가야 될 그 걸음을 주시는 분이 누구시죠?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누구의 손 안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 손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공뿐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실패도 그렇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고 모든 계획 다 짰는데, 내가 정말로 성실히 살았는데 실패할 때가 있어요. 모두가 너 성공할 거야, 네가 아니면 누가 성공하겠어 했는데 처참하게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속상하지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일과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내게 주시려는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좀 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신약성경 이백오십 쪽을 한번 펴보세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 쪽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쪽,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이백오십 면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말씀이지요. 다 찾으신 줄 알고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의 때를 걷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고개를 숙이고, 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십시다. 그리고 실패의 때를 걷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나에게 반드시 선을 이루어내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기대하십시다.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붙들어 의의 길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억울함이 있습니다. 속상함이 있어요. 그러나 절대로 하나님의 심판대에 내가 앉지 않도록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다만 주님의 말씀 속에 있는 주의 공의와 사랑을 따르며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억울함, 우리의 슬픔들, 상한 마음들 주님의 때에 주여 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인생의 성공과 실패의 때를 지나며 혼돈에 빠진 우리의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힘과 나의 지혜를 바라보기보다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찾고 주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이 자리에 주님 몸과 마음에 주님 많은 아픔으로 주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 있습니다. 이 자리에도 나오지 못하고 좌절하여 넘어지고 실족한 주의 백성들 있사오니 주의 성령께서 친히 찾아가셔서 만지시고 주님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